내가 이 차 탔으면은 해외여행을 두 번을 더 갔을 수 있는데, 아, 이런 거 생각하면 여러분 제가 배가 아픕니다. 저는 이런 차는 처음 봤어요. 문이 이렇게 거 처음 봤어요. 조금 정신이 없지 않나. 아, 근데 이렇게 리뷰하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. 지금처럼. 우와! <laughs> 다 이렇게 생겼어요? 이게 셀토스의 인기 원인이네. 세로로 큼지막하게 꽉 있잖아요. 키만 작지 다 시원시원합니다.
제가 타사랑도 비교해봤어요. 최저가가 사십이만 천팔십 원이에요. 월 오만 원이 싸죠? 그럼 일 년으로 따지면 육십만 원이 싼 거예요.
이 차의 진짜 최고 이열이라고 생각하는 게 저 요, 요만큼이에요.
오!
이게 네 명을 왜 못 앉아요? 안녕하세요. 카베이 희재입니다.
장소가 굉장히 고요하기 때문에 뭔가 데시벨이나 이거 텐션을 올리기가 쉽지가 않은데요.
올릴 수 있습니다.
르노 서부사업소 금천구에 있는
아주 위치도 좋았고요. 넓고 얼마나 넓냐면
편안하게 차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정비와 이런 게 다 돼 있기 때문에 오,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촬영 협조해주신 르노 서부사업소 너무 감사합니다. 희재씨 도착하셔가지고 차를 봤는데 갑자기 배가 아프시다고.
소형 에스유브이가 이천삼백만 원부터 시작한다는 거는 제가 또 차를 샀다 보니까 배가 아픕니다. 제가 이제 한 달 갚았거든요. 셀토스 살 걸 그랬나? <laughs>
아, 좀, 좀 조심스럽게 여쭤보겠습니다. 한 달에 월 납입료가 어느 정도 되세요?
거의 삼십 퍼센트를 냈음에도 한 달에 칠십, 팔십.
와, 지금 아르카나 굉장히 구매 적절합니다.
항상 이제 금액을 고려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완전 메리트라고 생각해요.
제가 말씀드릴게요. 육십 개월 아닙니다. 사십팔 개월입니다. 이만 킬로미터 기준 아르카나 가솔린 일 점 육 테크노 무보증 초기 비용 영 원이에요. 삼십칠만 이천삼백오십 원.
사십팔 개월이?
네, 육십 개월은 삼십오만 원이에요. 만약에 희재 씨처럼 선납금을 삼십 퍼센트 냈어요. 그럼 얼마 되게요? 이십만 오천이백 원이에요. 제가 타사랑도 비교해봤어요. 최저가가 사십이만 천팔십 원이에요. 월 오만 원이 싸죠? 그럼 일 년으로 따지면 육십만 원이 싼 거예요.
내가 이 차 탔으면은 해외여행을 두 번을 더 갔을 수 있는데, 아, 이런 거 생각하면 여러분 제가 배가 아픕니다.
근데 여기서 또 차이가 뭔 줄 아세요?
배가 아파요.
저희는 세금, 보험료까지 다 들어가 있는 돈이에요.
아, 경차는 약간 너무 작고 큰 차는 좀 싫다 하신 분들,
굉장히 강추. 정말로 계속해서 재고가 계속 나가고 있어요.
연말에 나를 위한 선물
저희가 강력 추천드리니까요. 바로 리뷰해보러 가보겠습니다.
고고! 카베이에서 상담받고 리뷰 쓰면 커피 쿠폰이 공짜! 빨리 해야겠지?
이 저의 동년배들은 알 텐데 저희 때는 엑소가 최고였거든요. 엑소 로고랑 약간 비슷하잖아요.
으르렁 으르렁 대.
약간 아쉬운 게 약간 전체적인 전면부 디자인이 조금 정신이 없지 않나.
어, 저는 집중 잘 되는데?
왜요?
이 본네트도 앞으로 쑥 떨어지면서 이 가운데로 뭔가 다 모이는 듯한 저런 느낌? 굳이 단점이라고 따지자면 그 방향지시등과 비상등이에요.
아,
이게 전면부에서 눈곱처럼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런 부분이 살짝 걸리고, 저는 주간주행등 있죠. 이렇게 밑으로 꺾인 거. 저것도 저는 디자인은 되게 이쁘다고 생각해요. 사실 이렇게 비상등이나 이런 건 좀 시원시원해야 그런 안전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조금 그런 게 있죠.
맞아. 맞아.
어쨌든 전면부는 뭐 약간 이런 느낌이고, 측면부로 넘어가서 얘기해 봅시다.
장기렌트 최저가 네이버에서 카베이를 검색하세요.
얘는 측면부도 약간 이런 디테일이나 곡선 이런 라인들이 좀 많은 차인 것 같아요.
근데 이게 뭐가 다르냐면 희재 씨가 차를 사고 난 후와 전에 그 리뷰가 그냥 달라졌어요.
네. 아, 진짜요? 네. 성장, 성장. 그 완전 이십 대 초반에 차를 살 뻔했던 적이 있어요.
네.
그때 늘 제가 봤던 그 리스트가 셀토스, 지프 레니게이드, 엑스엠쓰리 시절에 이 아이도 있었어요.
셀토스. 음.
확실히 여자들이 타기엔 얘가 셀토스보다 훨씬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저는 이런 차는 처음 봤어요. 문이 이렇게 이런 물결 모양인 거 처음 봤어요.
그리고 이런 곳곳이 다 약간 어두운 크롬들로 장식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. 디자인 요소들을 많이 많이 넣어놨다. 휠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부분들이 약간 화려하다 보니까 이 휠 쪽에서는 약간 중심을 잡아주는 거 아닌가. 그리고 저희가 지금 가져온 상품은 십칠 인치 dark gray alloy 휠.
십팔 인치인데요?
저희 거는 다른 거예요. 십칠 인치.
아, 이거 말고 카베이에서 하는 게 여기 후면부의 이 뒷라인도 사실 너무 예쁘죠?
네. 스포일러가 살짝 꼬집어줬어요. 굉장히 이 뒷모습이 스포티해지고 날렵해진 느낌.
너무 예쁘고 차 자체가 저는 진짜 커 보여서 이거 소형 에스유브이 안 같아요.
쿠페형 디자인이다 보니까 전고가 좀 낮죠.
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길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, 뭔가.
희재 씨가 어떤 리뷰에서도 저는 그런 얘기 못 봤거든요. 문이 곡선이에요.
이걸 왜 못 보지?
눈이 달렸으면 다 봐야 되는데.
이걸 왜 못 봐요? <laughs>
후면부 가보겠습니다.
후면부는 이거 진짜 셀토스? 이런 거랑 비교가 안 되죠?
이 뒷부분에 있는 이 로고의 크기가 제 크기를 좀 찾은 느낌? 또 리어 램프 같은 경우도 원래 그 에스엠식스나 큐엠식스 같이 뒤에가 약간 이렇게 건담형으로 조금 패밀리 룩처럼 조금 했는데 뒷부분의 비상등에도 살짝 에라가 있습니다.
엘이디도 아니고 이런 아까 비상등의 앞부분도 그렇고 차 크기에 비해 너무 소심해요.
그래도 이제 다른 디자인들은 잘 뽑았으니까.
맞아, 맞아.
또 밑에는 굉장히 이렇게 에스유브이스럽게 두툼하지만 또 이렇게 세련되게 돼 있고요. 이 디퓨저라고 하죠. 블랙 하이 글로시 처리가 돼 있습니다.
근데 크롬이 없는데 여기만 딱 들어간 게 디자인적으로는 되게 예쁜 것 같아요.
그럼 이제 우리 트렁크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오백십삼 리터 동급 최고 트렁크 크기입니다.
이게 좀 이렇게 넓네.
넓긴 한데 이게 쿠페형이어서 어쨌든 이게 위로 되게 높게 열리거든요.
차차차. 짜잔.
어쨌든 희재 씨가 머리가 여기 보다 이렇게 올라오긴 하네요.
캐리어 같은 거 실을 때도 이렇게 어, 눕혀서 실어야 될 것 같아요.
음, 그럼 이 열을 한번 폴딩을 해볼까요? 쪽이 가능할까?
평탄화 같은 거는 뭐 좋지 않지만 그건 뭐 깔면 되니까.
네, 살짝 위로 올라와 있죠? 전폭을 한번 볼까요? 야, 이거 쉽지 않은데. 희재 씨한테 이렇게 끝 닫기가. 근데 여기 이 부분은 이렇게 공간이 있거든요?
그러면 이렇게 오리궁뎅이 있죠? 이렇게 아. 궁뎅이를 빼면 <laughs> 안 닿아요.
어쨌든 소형 에스유브이는 소형 에스유브이인 것 같습니다. 살짝 답답할 수도 있겠지만 누워보겠습니다. 어, 그런데 희재 씨가 너무 자연스럽게 대각선으로 누웠어요.
누우면 그래도 편해요.
원래는 거의 일자로 눕거든요. 보시면은 끝에까지는 이제 닿지는 않으세요. 희재 씨, 살짝 밑으로 내려가서 이 답답함 한번 느껴보시겠어요? 문 살짝 닫게요.
무서워. 우와! <laughs>
어떠세요?
제 목소리가 들리시나요? 아니 근데 생각보다 안 불편하네요. 얘가 일단 유리여서 좀 덜 갑갑한 것 같고요.
아,
차박을 하실 분들은 머리를 저쪽이 아니라 저처럼 이렇게 눕는 게 조금 덜 답답할 것 같고.
그리고 희재 씨도 살짝 아, 이거 작은 거 아닌가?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뭐 그 정도의 크기다.
아 근데 이렇게 리뷰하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.
어떻게요?
지금처럼.
당신은 좋으시겠죠? 빨리 나오세요.
자, 집중! 나 김사부. 같은 감기여도 환자마다 다른 처방을 내리는 것처럼 장기렌트 컨설팅도 고객의 예산이나 상황을 세심하게 고려해야죠. 백 명의 고객, 백 가지 컨설팅. 나만을 위한 장기렌트 맞춤 솔루션. 알미쿵 맡겨. 카베이!
실내 일 열 오셨습니다.
시트가 전 눈에 가장 먼저 들어왔는데 이 차의 금액을 생각하면 네네네네.
이런 디테일을 넣을 수가 있었을까?
왜냐면 여기에 이런 스티치가 막 두 개 이렇게 들어가고
소재 조합들이 괜찮은 것 같아요.
근데 뭔가 그 중국차 같은 느낌 있잖아요. 좀 화려, 너무 화려해요, 저에게 이 차가. 앞에도 그렇고. 근데 진짜 작긴 작다. 얘가 귀엽네. 이렇게 세로로 있네.
네.
이 차는 뭐 다 이렇게 생겼어요?
아마 그럴 것 같아요.
이게 셀토스의 인기 원인이네. 차키가 너무 안 예쁘다. 옛날 선풍기 리모컨 같은 느낌.
밖에서 너무 칭찬을 많이 했다고 생각하시나요?
아니 그건 아닌데 이게 너무.
네.
그리고 이게 너무 좋죠.
이게 왜요?
세로로 큼지막하게 꽉 있잖아요.
그쵸. 내비 볼 때도 세로형이 더 잘 보이니까.
이런 부분도 조금 드디어 깔끔한 게 조금 나오네요. 근데 이거 약간 이것도 좀 키보드 같잖아요.
음.
이거, 이거 키보드, 이거
키보드와 마우스. 야, 근데 요거는 또 되게 스포티해 보여요.
인정?
송풍 이런 거 하는 거는.
아니 그리고 이거, 이거 실화예요?
왜요?
유에스비 포트 허걱.
A타입. 살짝 과거로 돌아가는. 하지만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. 이 열에는 C타입이 있을 겁니다.
그건 또 신기하네.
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이런 디스플레이가 또 되게 스포티하면서 괜찮지 않아요?
요즘은 다 이렇게 앞에 착 나오고.
헤드업 디스플레이요?
네. 근데 제가 계속 말하지만 금액을 빼고 얘기했을 땐 아쉬운 게 있지만 이 금액을 듣고 하면 너무 잘 나왔죠.
어,
근데 차 너무 욕한 거 아니에요? 조수석에선 칭찬해줘야겠다. 네, 일단 가장 먼저 조수석 와서 좋았던 점.
어, 뭐예요?
전동입니다. 이런 게 있으니까 좀 가성비가 아주 진짜 좋은 차지 않나. 어...
진짜 못 찾으시겠어요?
핸들이요. 옆에서 보니까 거북이 같아요.
지금 칭찬하기로 마음 먹은 거 맞아요? 근데 사이즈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나 너, 내, 내가 쬐끔해서 그런가 저는 너무 넓은데요? 소형 에스유브이가 이 정도면 진짜 넓은 거죠.
음, 네.
발이 또, 발도 좀 이렇게 길쭉길쭉하잖아요.
어, 발 뭐, 어, 발이 또 크신 것 같아요.
칼발이에요. 또. 네, 키만 작지 다 시원시원합니다.
네네네.
<laughs> 손가락도 길고요.
어,
팔도 길어요. 근데 역시 발이 이렇게 <laughs> 닫았습니다.
그 카베 이 점 영을 하기에는
에이필러가 너무 누워있다 보니까 제 발이 들어갈 공간이 없습니다.
어쩔 수 없이 조금 카베 이 점 영 할 때는 사이즈가 살짝 불편할 수 있다라는 점. 네, 이 열 왔습니다. 일단 제가 사과의 말씀 하나 드릴게요.
진짜?
C타입이 아니었습니다.
아.
르노는 굉장히 A타입을 또 좋아하는 걸로.
근데 이게 또 이득인 게 요즘 C타입으로 바뀌면서 A타입이 막 쓰레기처럼 이게 버려진단 말이죠?
네.
그러니까 집에 항상 다 있을 거란 말이에요.
만약에 이거 카베 보시고 아르카나 계약을 하셨어. 그러면 희재 씨가 A타입 쓰던 거 드립니다.
쓰던 게 난 없어요.
네, 어쨌든 그럼 제 거라도, 제 거라도 이제 괜찮으신 분들,
<laughs> 그럼 원피디님이 쓰시던 걸 희재가 전달해드리겠다.
그분들이 좀 기분 나빠하시지 않으실까요? 약간, 약간 호레비 냄새 날 것 같다. 그. <laughs> 네, A타입이 간다. 네.
간다! <laughs> 저는 이 차에 진짜 최고는 이 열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 열. 어, 어때?
A타입 잠깐 눈 감아. 야, 월 삼십오만 원에 이 열이 엉덩이가 뜨거워져도 될까?
너무 넓지 않나요?
이건 또 희재 씨여서 그럴 수 있거든요. 제가 잠깐 타면,
피디님이 타니까 확실히 다르네요?
근데 제가 이제 백팔십 정도. 근데 헤드룸은 또 넉넉해요.
아, 너무 똑같은데요?
아, 그래요? 아니. 세단들은 걸려요.
아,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. 저는 너무 쾌적해요. 색도 굉장히 제가, 저도 이런 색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좀 똥색. 음. 근데 되게 고급져요.
전폭 카베이 이 점 영 하면서 보여드리면서
야, 생각보다 더 넓은데요? 당연히 저도 남을 건 알았지만 한 뼘 정도 생각했거든요? 거의 거진 두 뼘.
이 정도로 한 오 인은 힘들죠. 왜냐면 요게 이제
아, 오인도 제, 저나 제 친구들, 쪼꼬미 친구들 있죠?
네, 요들족들.
쌉 가능이에요.
네.
쌉 가능이에요. 요들이 아니고 요정이요. 쌉 가능한 게 봐봐요. 저 요, 요만큼이에요.
오.
이게 네 명을 왜 못 앉아요?
그럼 이제 희재 씨 마지막 차력쇼 카베이 이 점 영으로.
아, 이 점 영 해볼게요.
네.
<gasps> 이 점 영.
무거워요.
아니, 너무 편해가지고.
네.
와, 이 점 영 하기 너무 딱 그 파진 그 홈에 제 뒤꿈치가 딱 있고 너무 쿠션이 아주 부드럽고
네. 근데 지금 강하게 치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지금 얘기하시면서?
그 정도로
아무튼 근데 이런 차량을 한 달 초기 비용 영 원에 삼십오만 원,
우리가 말하는 진짜 하루에 만 원꼴이 맞네.
만 천오백 원 정도 하려나? 저희 이제 클로징 가서 정말 정확한 가격 알려드리면서 다음 영상으로도 이제 또 보겠습니다.
고고. 최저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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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 가격에 이런 차량 절대 없습니다. 가격 주목하세요, 여러분. 보험, 세금, 초기 비용 영 원에 렌탈료만 납부하면 되는 르노 아르카나 월 삼십만 원대. 초기 비용이 준비되신 분들은 이십만 원대에도 이용 가능합니다. 재고가 빠르게 소진 중이니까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어디로 문의하시는지 다 아시죠? 일육육일 오오일구 카베이 대표번호와 고정 댓글에 적어둔 링크를 통해 상담 접수 부탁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, 그리고 모바일에서 보실 때 댓글창을 옆으로 밀면 나오는 하이프 잊지 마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. 카바!
믿고 찾아와. 원하는 차, 원하는 차, 원하는 가격에 카베이에 카베이에 더 이상 고민 말고 당신의 차를 쉽게 찾아와.